자신을 변호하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때 대조되는 두 사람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바울과 대제사장 아나니아의 모습입니다. 바울의 변론은 초반부터 이 아나니아의 반발에 부딪혀서 감정적인 대립 양상을 띠게 됩니다. 바울은 아나니아가 대제사장인 줄도 모르고 그를 비난했다가 공회원들의 노여움을 사지요. 그러자 바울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공식적으로 사과합니다. 아나니아는 잔인함과 탐욕을 갖춘 인물입니다. 바울의 비난대로 회칠한 담이라는 비난을 받아 마땅한 자였습니다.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이 아나니아라는 이 대제사장은 대단히 탐욕스럽고 그 성질이 포악하였으며 성질이 급하고 잔인한 사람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는 일반 제사장들에게 돌아가야 할 11조를 그가 가로채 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는 대제사장이었으나 성직을 더럽히는 사람으로 평가받았고 백성들의 조롱을 받았습니다. 이 아나니아는 큰 부를 소유하고 있었기에 관직에서 물러난 이후에도 계속 유대사회의 유력한 인물로 남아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리고 자유자재로 폭력과 암살을 일삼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나니아는 그가 추진한 친로마 정책 때문에 유대 민족주의자들로부터 큰 미움을 받았습니다. 주후 66년에 로마와 유대 사이에 전쟁이 발발하게 되는데, 이때 유대 민족주의자들이 아나니아의 집에 불을 질러버렸습니다. 그 정도로 이 사람에 대한 유대인들의 분노가 매우 컸더라는 것입니다. 이때 아나니아는 예루살렘 북부에 있던 헤롯 대왕의 궁전으로 피신을 합니다. 그러나 결국 궁전 뜰에 있는 물을 끌어오는 관이 이 도수관 속에 숨어 있다가 붙잡혀서 그의 형과 함께 죽임을 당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이 아나니아에게 뭐라고 말을 합니까? 무엇에 비유합니까? 회칠한 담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회칠했다는 말은 마태복음 23장 27절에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외식하는 모습을 저주할 때 사용한 말입니다.
이 예수님이 사용하신 회칠한 무덤이 외적으로 볼 때는 깨끗해 보이죠. 이제 석회를 칠했기 때문에 반질반질하고 깔끔하죠, 하얗게. 그런데 실제 그 내부에는 뭐가 있습니까? 죽은 사람, 썩어가는 송장, 구더기가 득실득실하고 냄새나고 썩은 냄새가 이 악취가 심한 더러운 송장이 있잖아요. 이 상태를 의미한다면 바울이 말하고 있는 회칠한 담이 무엇이냐? 이 석회를 발라서 균열된 것을 감추고 마치 새로 지은 견고한 담처럼 꾸며놓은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실상은 금이 가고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것인데 그 회를 발라서 겉만 번지르르하게 한다, 뭐 이렇게 빗대어서 표현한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표현은 동일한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위선자에 대한 질책의 내용으로 사용된 단어, 이게 바로 회칠한 무덤, 회칠한 담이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바울은 왜 아나니아를 이 회칠한 담이라고 위선자라고 격렬하게 비난을 하고 있는 것인가? 아나니아가 바울을 내가 율법대로 판단하고 있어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실제로는 그 자신이 율법을 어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의 율법대로라면 죄가 판명될 때까지 피고인의 권리를 보호해주고 무죄성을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직까지는 죄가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무죄성이 이제 입증되어지는, 인정되어지는 그런 상태예요. 그런데 바울을 정식으로 고소조차 되지 않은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아나니아가 바울의 인격을 모독하는 처벌을 명령합니다. 명백히 율법을 어긴 행위였습니다. 이런 아나니아에게 바울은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이렇게 말을 하죠. 아나니아가 바울의 입을 치라 이렇게 명령한 것을 바울이 그대로 받아서 하나님이 너를 치실 것이야 이렇게 되갚아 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부당한 인간의 이 행위에 대해서 공의로운 하나님의 치시는 일이 당신에게 임할 것이라는 이 사실을 강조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부당한 명령을 내리는 대제사장에게 반드시 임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나타내는 말이라 하겠습니다. 바울이 이처럼 강력한 항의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울은 떳떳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 자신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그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는 이 큰 확신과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바울은 실제로 자신의 살아온 삶에 대해서 분명히 보증할 수 있고 자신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큰 확신과 이 자부심은 명확한 근거를 두고 있어야 됩니다. 이 막연한 확신을 가지고 자부심을 갖는 것은 이건 근거 없는 자만일 뿐입니다. 많은, 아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명확한 객관적인 근거에 의해서 확신을 가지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누가 뭐라고 하더라 이 말을 여기저기서 듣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그렇게 하고 저 사람도 그렇게 얘기하면은 내가 그거에 대해서 특별히 확인하지 않고 그것이 사실로 받아들여요. 그것이 진리라고 스스로 규정을 해버립니다. 그래놓고 불변의 진리로 여길 때가 참 많더라는 거예요. 예전에 한 TV 프로에서요, 카스테라에 식용유가 많이 들어가더라, 이런 사실을 보도했다고 해요. 사람들은 이 영상을 보고는 카스테라에 마치 범죄를 저지른 것처럼 보도하고 있는 이 영상 제작자의 생각을 의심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공중파 방송에서 그 내용을 보내니까 사람들은 그냥 그것을 사실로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카스테라 업계가 무너지게 됩니다. 당시 제가 아마 한 5년 정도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카스테라 체인점이 막 생겨나고 있던 때였어요. 근데 그 영상으로 인해서 카스테라 체인점이 싸그리 문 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카스테라뿐만 아니라 다른 빵도 마찬가지래요. 그런데 마치 카스테라만 그런 것처럼 영상을 만들어서 카스테라 관련 업계에 엄청난 손실을 주게 되었어요. 그 영상을 제작한 담당자가 후에 사과를 했지만은 이제는 되돌릴 수가 없어요. 사람들 인식에 이미 그 빵은 우리 몸에 좋지 않은 것, 사 먹으면 안 되지, 이미 인식이, 이 관념이 생겨버렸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배운 바에 의하면은요, 여러분도 배웠을 것 같아요. 그렇게 사람의 혀가 부위별로 맛을 느낀다, 이렇게 저는 배웠습니다. 맨 앞에는 단맛, 맨 혀뿌리는 뭐 쓴맛, 여기는 신맛, 쓴맛 느끼는 부위가 제각각 이게 있다고 저는 그렇게 배웠어요. 이런 내용이 교과서에 실렸습니다. 근데 한 학생이요, 아니라고, 자기는 각 부위에서 특정한 맛을 느끼는 거 아니라 그냥 혀 끝에 콕 찍어도 여기에 혀 끝에서 단맛, 쓴맛, 신맛 다 이게 다 느낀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선생님에게 혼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 교과서의 이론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이 드러나 버렸습니다. 사람들은 이 고정관념에 매여서 그게 진리인 줄 알고 그대로 고수하더라는 거예요. 스스로 확인도 하지 않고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까지 가지 않고 그냥 믿어버리고 넘어가 버려요. 사람들은 자기가 끝까지 객관적인 사실을 확인하고 확신하는 게 아니라 확신할 만한 사람이라는 이 개인적인 확신을 통해서 그 사람이 하는 말을 객관적 진리로 받아들이더라는 겁니다. 확인을 하지도 않고 그냥 진리로 받아들여 버리고 그거를 고정관념화 시켜 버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자기 믿음에 대해서, 내 신앙에 대해서 명확한 근거, 객관적인 근거와 사실을 토대로 해서 이것을 판단을 해야 되는데 명확하게 따지지 않고 그냥 나는 구원받았어, 내 신앙은 이 정도면 괜찮아, 이렇게 여겨버리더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큰 확신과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런 삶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날 성도들이 자신의 명확한 삶을 근거로 자신의 신앙과 믿음을 평가해야 하는데 적지 않은 성도들이 명확하지 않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뜻에 나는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노라 확신해 버리더라는 겁니다. 아나니아는 율법을 어기면서 율법을 가지고 바울을 판단했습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냉소적인 태도를 나타냈던 것이죠. 종교적 지위가 올바른 삶을 살도록 보장하는 거 아닙니다. 오직 진실한 신앙을 가진 자만이 온전히 헌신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내가 과연 진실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이제는 우리가 명확하게 따져보아야 합니다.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말과 내 행동을 하나님의 말씀의 잣대로 하나하나 따져보아야 합니다. 내가 진실한 신앙을 가지고 싶다. 내가 진실한 신앙을 추구하고 있다. 내가 진실한 신앙을 사모한다. 이 사실이 나를 진실한 신앙이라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내가 추구하는 거, 그게 나 아니에요. 진실한 신앙이란 진실한 신앙의 삶을 살고 있어야 하는 겁니다. 마음과 감정으로 추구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추구하는 그 모습이 그 사람의 모습이라 할 수 있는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면서 나는 진실한 삶을 추구해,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거짓말하지 않고 진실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진실한 삶을 실천하고 있어야 진실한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신앙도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추구하고 내가 사모한다고 해서 내가 그런 사람이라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정말 그런 삶을 살고 있어야 그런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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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집사가 내 신앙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거 아닙니다. 권사, 안수 집사, 장로, 목사가 내 신앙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거 아니에요. 신앙의 연조가, 신앙에 대한 지식과 앎이 내 신앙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거 아닙니다. 현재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모습이 내 신앙의 본 모습을 나타내는 실제 나의 신앙과 믿음인 거예요. 마태복음 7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지금 살면서 어떤 모습을 실제로 나타내고 있느냐, 그거를 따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사모하고 추구하고 내가 바라보고 있는 그것이 나의 본 모습이 아니라 현재 나의 진짜 모습이, 이게 내 모습이라는 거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무엇입니까? 참 신앙은, 참 믿음은 입이 아니라 몸이라는 거예요. 내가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삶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내가 바른 삶, 바른 신앙을 안다고 해서 내가 바른 삶과 바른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다 할 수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살고 있어야 바른 삶이고 바른 신앙이더라는 거지요.
자신이 율법대로 판단하고 있다 착각하고 있던 아나니아의 최후를 보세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의 삶이 얼마나 탐욕적입니까? 대제사장이면서 마치 시장잡배 깡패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바울을 보세요. 바울도 타인의 손에 의해 죽임을 당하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의 의미, 그 무게가 극과 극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의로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11절을 보세요. 바울 곁에 주님이 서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늘 바울 곁에 서 계셨습니다. 바울 그가 해야 할 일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주님은 늘 바울 곁에 계셨고 그 이후에도 그 곁에 계시더라는 거죠. 주님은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도 그를 죽이고자 하는 유대인들 앞에서도 바울 곁에서 바울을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으로 인도해 가셨습니다. 11절 보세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바울은 죽을 것을 각오하고 예루살렘에 왔다 하더라도 실제로 자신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사태들을 바라보며 적지 않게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도 사람이지요. 육신의 매인 사람인데 아유 맞는 것 어떻게, 이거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안 맞고 싶지요. 이런 당혹스러운 순간 주님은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그를 위로하시고 로마 선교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바울 곁에 서서 말씀하시기를 뭐라 합니까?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담대하라는 말은 용기가 있다, 내적으로 기운차다, 이런 뜻을 가진 말로 명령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단어는 명령어로만 사용된 단어예요. 특히 이 단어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서 주로 발견되는 단어입니다. 열두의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고치시면서 이 말로써 그들을 예수님께서 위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세상에 남겨진 그 제자들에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주님께서 지금 바울에게 동일한 단어를 쓰고 계셔요. 담대하라.
주님의 이 말씀은 어떠한 위협이나 난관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바울에게 부여하시는 그 사명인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것을 그 무엇도 막을 수 없을 거라는 이 사실을 드러내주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이 말씀을 명령으로 하심으로써 어떠한 일이 닥쳐올지라도 너는 계속해서 담대해야 해. 이것을 바울에게 권고하고 계시는 거지요. 이 근거가 뭡니까? 네가 로마에 갈 거야. 거기서도 복음 전할 거야. 그 전까지 네 머리 털끝 하나 건드리는 일 없을 거야. 네 생명은 보존될 거야. 이에 대한 확신이죠. 그러니까 로마에 가기 전까지 나는 안 죽는다는 100% 확신이 그 안에 있게 되는 거잖아요. 바울이 담당해야 될 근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한 것처럼 너 로마에 가서도 전해야 돼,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적어도 바울이 로마에 도착해서 복음을 전하기까지는 어떤 위협이 있다 할지라도 바울을 해하지 못한다는 말씀이 되는 거지요. 아무리 악랄한 살해의 위협이라 할지라도 바울을 죽음으로 몰고 가지 못할 것이라는 확신의 말씀인 겁니다. 11절 이후에도 봐보세요. 유대 민족주의자들이 40여 명이 모여가지고 우리가 바울을 잡아 죽이기 전까지는 우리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 작심하고 바울이 이송될 때 그 틈을 타서 그를 죽이려는 계획, 암살 계획까지 세웠습니다. 주님의 이 말씀은 바울에게 있어서 더없이 큰 위로의 말씀이 될 뿐만 아니라 또 약속의 말씀이기도 하지요. 주님은 그날 밤에 바울 곁에 서서 바울을 위로하셨습니다. 그날 밤은 즐거운 밤, 기쁨이 넘치는 밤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붙들려서 두들겨 맞다가 로마의 천부장으로 인해 겨우 목숨만 건졌던 날, 다음 날 밤입니다. 산헤드린에서 변론 끝에 유대인들에 의해 찢김을 당할 위기에서 건짐받은 위기의 밤이었습니다. 또 40명의 암살단이 바울을 암살하기 위해 음모를 꾸미고 맹세하던 전날 밤이었습니다. 그날 밤은 바울에게 있어서 외롭고 힘들고 지쳐서 두려움이 엄습하는 위기의 밤이었습니다.
위로와 격려가 가장 필요한 밤이었어요. 신체적으로 겪은 많은 고통으로 인해 좌절할 만한 밤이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때 주님께서 찾아오셨던 거지요. 주님은 그날 밤 바울을 격려하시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날 밤에 주님과의 만남으로 인해 바울은 이후 로마로 갈 때까지 고난 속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고 담대할 수가 있었습니다. 누구에게나 이 바울이 경험한 것 같은 고난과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낙심하거나 좌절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런 고난의 밤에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 곁에 찾아오시더라는 겁니다. 본래 주님은 우리와 늘 가까이 계시지요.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다만 우리가 고난의 밤을 맞이하게 될 때 주님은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우리를 격려하고 위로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고난의 밤에 낙심하지 마세요. 주님께서 여러분 곁에 서 계십니다. 말씀을 통해 여러분에게 위로와 격려를 해 주십니다. 주님은 말씀을 통해서 확고한 회복을 이루어 주십니다. 고난의 밤일수록 주님의 음성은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더욱 우리에게 또렷하게 들려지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을 지키며 온갖 위기를 극복하며 산다는 것이 쉽지는 않지요. 그럴 때 본문의 바울을 기억해 내시기 바랍니다. 신앙을 지키고 위기를 극복해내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어두컴컴한 밤에 빗줄기가 되어 주십니다. 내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비춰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게끔 해 주시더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이 끝이라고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의 삶은 끝이 아닙니다. 내가 생각했을 때 끝이라 여겨서 우리는 실족하게 돼요. 여러분의 시작과 끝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주님으로부터 위로를 얻고 사명을 받아 담대하게 사명을 이루는 바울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아나니아의 모습을 통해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셨습니다. 성공만을 추구하는 삶을 배설물과 같이 여기고 인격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높은 지위에 오르지 못한다고, 성공한 삶이 아니라고 우리가 실패한 인생이 결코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진짜 실패가 무엇이냐? 바로 신앙의 인격의 실패입니다. 마지막 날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 우리의 세상 지위가 아닙니다. 교회에서의 직분도 아닙니다. 우리의 됨됨이를 보셔요. 신앙 인격을 보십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지, 우리의 자녀들이 어떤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 있는지 한번 검토해 보세요. 과연 나는 신앙의 인격을 갖춘 자녀를 위해서 바라고 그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가? 아니면 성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가? 이 땅에서 성공을 이루어도 주님은 눈 하나 까딱하지 않으십니다. 신앙의 인격, 됨됨이에 의해서 우리를 평가하십니다. 참 신앙은 또 입이 아니고 몸이라 하였습니다. 내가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삶입니다. 내가 바른 삶을, 바른 신앙을 안다고 해서 내가 바른 삶과 바른 신앙으로 살고 있는 거 아닙니다. 정말 바르게 살고 있어야 그게 바른 삶이고 바른 신앙입니다. 성경을 아는 만큼 여러분의 모습이 그 말씀을 닮아야 됩니다. 부부는 살면서 닮는다고 하지요. 심지어는 외모까지도 닮는다는 얘기들을 하지요. 저랑 집사람 한번 비교해 보세요. 닮았습니까? 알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신랑으로 하는 신부입니다. 신앙의 연조가 더해질수록 닮아야 돼요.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야 됩니다. 우리는 몇 년, 몇십 년을 살면 부부가 닮았다는 소리를 듣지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예수님 같다는 말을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셨다면 예수님을 신랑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것이고 서류상으로만 부부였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정말 예수님 닮기를 바랍니다.
그날 밤 주님은 말씀을 통해 여러분을 붙들어 주십니다. 여러분 인생의 그날 밤 감정을 이겨내시고 상황을 이겨내시고 어떻게든 기어서라도 말씀 앞에 나아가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말씀으로 여러분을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로써 명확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바울과 같이 명확한 신앙의 삶을 근거로 하여서 담대해지시기 바랍니다. 내가 여기고 싶고 내가 믿고 싶고 내가 소망하고 있다고 해서 거기에서 담대함이 나오는 거 아닙니다. 가장된 거짓 담대함 치워버리시고 정말 그런 삶을 살아내서 진짜 담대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복을 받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